오늘은 이제 주제가 뭐냐면, 하도 제가 이 얘기를 하면서 차트 보세요, 차트 보세요 했더니 문의가 엄청 들어오나 봐. 이거 차트 어떻게 하는 거냐고, 그지? 차트 설정은 템플릿이 있어, 그지? 템플릿으로 저랑 똑같이 설정을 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차트 설정하는 법 좀 알려줘요. 그러면 무료로 제공이 돼요. 그거는 일단 설정은 알아서들 하시고, 그지? 그럼 이걸 설정을 했는데 어떻게 사용하냐? 여기 밑에 보이는 거, 요게 CCI야. CCI는 뭐냐면 우리가 이 지금 주가가 방향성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지금 주가가 어떤 자리인지, 얘네는 추세를 보는 거예요. 추세. 오로지 only 추세입니다. Only 추세. 그렇다면 어떻게 활용하느냐? divergence만 봐요. 자, 지금 봐봐. 항셍지수가 우하향이잖아, 그지? 그리고 CCI는 어떻게 돼요? 우상향으로 올라가지. 여기 바닥, 여기 바닥, 여기 바닥이 올라가죠. 이렇게. 그러면 보조지표는 우상향인데 지수는 우하향이야. 그러면 뭐냐면 CCI에 순응하게 된다. 즉 이걸 divergence라고 하고, 서로 역방향으로 가는 걸 divergence라고 하고, divergence가 나왔을 때 이거는 상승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시장이 돌아나가겠구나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지금 바로 돌려나간다는 얘기는 아니야. 그렇게 해서 일봉을 보는 거예요. 일봉. 그리고 이제 이 항셍 30분봉입니다. 30분봉. 역시나 마찬가지로 가장 먼저 봐야 될 건 CCI. 잘 봐봐. divergence가 나오는지 아니면 정방향으로 가는지를 봐야 돼. 정방향일 때는 CCI를 볼 필요가 없어요. 근데 지금 봐봐. 우상향이지. 그지? CCI가 우상향이고 주가가 옆으로 그러다가 올라왔네. 아이 참, 이러면 정방향으로 전환이 됐구나. 그럼 이제 CCI는 필요가 없는 거야. 그 다음에 뭘 보냐? 그러면 이제 중심선. 요게 60선입니다. 30분 봉상 가운데가 60선이에요. 60선에서 멀리 떨어지면 붙는 성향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예요. 60선하고 붙어있지? 이러면 굉장히 애매해지는 거야. 야, 이거 미치겠네. 어떻게 되지? 그러면 이제 그 밑에 뭘 보냐? 20선을 보는 거예요. 자, 20선이 지금 우상향으로 가고 있죠? 그럼 어떻게 돼? 20선이 우상향으로 가고 있고, 그렇다면 주가가 여기에 붙으면 다시 올라갈 것이고, 여기서 멀어지면 붙겠구나. 그러면 오늘 갭상승이 나오면 어느 정도 갭상승 양봉으로 치고 나가면 매도를 찍는 게 맞고, 갭하락에서 음봉으로 치고 내려오면 매수를 하는 게 맞겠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잘 봐요. 60선을 기준으로 20선하고의 괴리를 보고, 즉 이동평균선과 주가의 이격도를 보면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30분봉을 보고 매매하는 겁니다. 이거 잘 들어요. 그리고 요거는 1분봉이야. 1분봉. 자, 1분봉의 이 가운데 선이 하나는 20선이 20선. 그래서 20선과 주가의 괴리감, 그렇지? 쭉 괴리감이 벌어지면, 그러면서 윗선 상단에 envelope에 닿으면 떨어진다라는 가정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가설을 가지고.
그죠? 지금 어때요? 상단선에서 멀어지고 하단선에서 멀어졌죠. 중간에 지금 애매한 자리인데 뭐예요? 지금 계속 상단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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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으면 이제 하단선을 찍을 때가 됐구나. 요걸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일분봉을 뭘 보냐면 얘네는 60선이야. 선이 달라요. 똑같은 일분봉인데 선이 달라. 얘네는 60선을 가지고 envelope를 보면서 대응하는 거예요. 이 envelope 상단에 붙으면 떨어지고, 그지? 그리고 60선이 우상향일 때 붙으면 올라가고, 또 여기 envelope와 가까워지면 떨어지고, 요거의 상향 관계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60선이 우상향이다? 그러면 상승할 기류가 높다. 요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이거는 뭐냐면 120선을 보는 거예요. 120선을 보면서 매매를 하는데 이 120선 차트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똑같이 CCI가 들어있어. 역시나 마찬가지로 CCI도 주가와의 divergence만 보는 거예요. 자, 이거 봐봐. CCI는 쌍바닥을 찍었지만 주가는 어떻게 우하향이지? 그럼 어떻게 돼요? 치고 올라온다. 그리고 뭐예요? CCI가 우하향으로 내려오고 있죠. 여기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 주가는 어떻게 돼요? 위로 올라가지. 그럼 하방이다. 오늘 시초가에 하방으로 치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면 하방 치고 반등의 구간을 보는 거다. 왜? 120선 우상향이잖아. 그지? 이제 상승 방향을 찍으면 어떻게 된다? 상승 방향을 찍었을 때가 애매해. 지금 상황으로 1분봉을 봤을 때 120선이 우상향이고 우상향으로 가는 자리인데 상방으로 찍었어. 그럼 자리가 높잖아. 그럼 여기서 역으로 꺾을 건지 아니면 좀 눌림을 기다렸다가 매수로 찍을 건지를 봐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차트의 활용 방법 아시겠어요? 알겠는 분들은 요거를 사용하시면 되고, 모르겠는 분들은 1대1 창에 무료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걸 어떻게 활용하고 어떻게 쓰는 건지 계속 물어보고 피드백 받고 활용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내가 이 시간을 왜 가졌냐면 워낙 문의가 많아서 한 방에 그냥 다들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모르시는 분들은 1대1 창에 문의를 해. 아시겠죠?